그동안 어떻게 보면 주먹을 꽉 쥐고 있었던 게 쫙 하고 펴진다? 그러니까 금전이요 문서요 그걸 모든 삼박자가 귀인이요 모든 게 삼박자가 올해는 그것이 모든 것이 나에게 다 되돌아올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상작두장군 조마신입니다.
네, 아, 이번 시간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오십육 세 칠십 년생 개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
예. 응. 예.
아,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개띠분들 전체적으로 좀 가장 크게 들어온 운들은 좀 어떤 걸까요?
운 얘기 전에 일단 성격부터 얘기할까요?
네네네.
우리 개띠들은 겁나게 자존심이 강해. 그리고 욱시도 있다. 그리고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해. 참지를 못해가지고 자기가 아니다 싶으면 그걸 못 참고 그냥 뛰쳐나오는 그런 성격이 있어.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가야 될 것도 못하고 나오는 그런 일들이 많다. 그래서 그냥 끝맺음을 못하고 나오는 그런 우리 성격이 많죠.
음,
그래서 어쨌든 우리 개띠들이 착하면서도 많이 그걸 다 하지도 못하고 와.
음,
내가 개띠라서 그래. 개띠라서 너무나도 그걸 잘 알아. 그래서 할 말이 많아.
음, 음, 예,
<laughs> 올해 개띠들은 어쨌든 그동안에 힘들었다면 작년에는 정말 죽을 똥 살 똥 했어요.
음, 음,
그러면 올해는 좀 마음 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움직이는데 생각보다 안 움직여졌죠? 그럴 거예요. 왜?
음,
그냥 인동법이라든지 그동안에 너무 지쳐 있었어. 뭐 문 열렸어 그랬다고 신발끈 묶고 자면 요이 땅을 콱 하고 달리나? 그래서 마음의 준비가 되고 뭔가가 돼야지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부터 슬슬 풀려서 아마 마음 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이제 준비돼서 달리기 시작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좀 어, 하나하나 매듭이 하나 풀리듯이 이제 풀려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미 뭐 저만치 달리시는 분도 있을 거고 요만치 달리시는 분도 있을 거고 달리기 시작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천 미터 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 달리기 시작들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 올해 이제 운기가 정말 좋아지실 것 같은데 어, 개띠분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좀 어떤 부분에서 눈물을 좀 많이 흘리셨을까요?
음, 음. 인간고.
어,
아까도 말했잖아. 왜 욱하는 그런 성향 때문에 그러니까 불의를 보면 못 참거나 그걸 좀 때로는 감수하고 감내하고 못, 못 본 척도 해야 되거든.
네, 네, 음, 음,
근데 그걸 못해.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간바람, 인동법, 인간, 인간의 사람들 그런 뒤통수 뭐 이런 거 자기 깐에는 뒤통수야.
음, 음, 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그냥 좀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거지.
음,
본의 아니게 자기가 자기 혼자 또 혼자 상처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더디지 않았을까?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늘 제자리야.
음, 그, 어, 어,
그래서 늘 제자리인 거야. 그러지 않으면 조금 앞서갔을 텐데.
어, <laughs> 그래서 어떤 걸 좀 많이 해야 될까요?
자아반성을 해야지. 그러니까는 자기 성격을 일단 죽여야지.
<laughs> 네. 어, 아, 아, 아,
어, 그러니까 어울리고 늘 같이 제, 그렇지 않고 제자리에서 맴돌지 않고 이만큼 갈 건데 욱하니까 다시 제자리에 오는 거야.
음, 음, 음,
다시 또 막 같이 가. 하다가 아이씨 아니야 그러고서 다시 또 돌아와.
음,
<laughs> 그러니까 허송세월을 많이 한 거지. 그냥 늘 쳇바퀴 돌듯이 항상 자, 자기 자리로 돌아오고 나, 나가다가도 돌아오고 늘 그러다 보니 자기 자리에 원치 않게도 늘 제자리로 오게 되지 않았나 싶은 거지.
음,
그러니 이제는 대운도 들어왔고 이제는 자기 성깔도 죽여야 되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미 다 준비는 돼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나가는 자세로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어떤 누구보다도 산꼭대기 이미 가 있어야 될 사람들인데 가지 못했다.
음, 어,
항상 준비는 돼 있었어. 항상 하늘 저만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지 않았나.
음,
칠십 년생들이 더하지 않았나 싶어.
음, 음.
응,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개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셨고, 이제는 칠십 년생 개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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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선생님께서 좀 바라보셨을 때 개띠, 그 칠십 년생 개띠분들 올해 좀 하반기 좀 운세는 좀 어떨까요?
응. 우리 칠십 년 경술생 말 그대로 경술.
네. 어.
지잘난 맛에 살아.
<laughs>
<laughs> 정말 지잘난 맛에 살고, 어, 같은 개띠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뭐 오십팔 년 개띠, 칠십 년 개띠 뭐 이렇게 개띠들 보잖아요.
음,
그 개띠 중에서도 제일 자존심이 세. 내가 볼 때 이 점사를 이렇게 보면 정말 자기 자존심 하나로만 버팅기고 살아.
음, 음,
그래서 상처도 많아. 그래서 혼자 눈물도 많이 나.
음,
남한테 정도 많이 베풀고 누가 뭐래도 혼자 울기도 잘 울어. 스트레스도 많아. 누가 뭐랬나? 혼자 지가 베풀고 혼자 우는 거지. 근데 아까 그랬잖아. 그러다 보니 혼자 그냥 제자리 걸음이 됐다. 이제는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을 거다. 베풀었잖아. 베풀었으니까 그게 이제 걷어지겠지. 왜 베푼 자는 늘 언젠가는 그게 수확이 돼서 온다고 하잖아요. 그게 곧 경술생한테 하는 말이기도 해. 칠십 년생들. 그러니까 올해는 그동안 어떻게 보면 주먹을 꽉 쥐고 있었던 게 쫙 하고 펴진다? 그러니까 금전이요 문서요 그걸 모든 삼박자가 귀인이요 모든 게 삼박자가 올해는 그것이 모든 것이 나한테 다 되돌아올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단 나 잘났다고 또 너무 고개 빳빳하게 세우지 말아라.
오.
<laughs> 그것은 곧 무엇으로 돌아오시냐.
<laughs> 네, 네,
구설로 다, 또 괜히 또 화살이 오니 가끔은 고개를 좀 숙이려라. 그래야 그것이 화창한 꽃이 펴서 모든 것이 벼가 익어서 나한테 다 돌아온다고 하니까 모든 것이 나한테 황금알이 돼서 온대.
음, 음.
그런 음, 음, 황금알이 돼서 오니까 어, 올해는 조금만 조금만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봐도 못 버텨.
이야, 좋다. 어,
어?
아, 저건 절대 내가 뱉지 말고 꾹 참고 하고 싶은 말도 조금만 참고 그러면 백 배가 아니라 이백 배가 돼서 돌아온대.
<laughs> 어, 정말 좋은 운기를 가지셨네요.
<laughs>
예, 예, 예,
왜냐면 내가 아까 그랬잖아. 우리 경술생은 자존심 하나로 산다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다 뱉고 산단 말이야.
음,
이건 아닌데 그러고 다 뱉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때로는 잃어버려.
음,
그러니까 차라리 못, 그냥 이거 한쪽 눈 감아야 된다니까. <laughs> 한쪽 눈 감아야 된다고.
음, 음,
못 본 척 해야 돼. 그리고 그 있잖아, 욱시 욱하고 내 거를 내려놔야 되고 머리를 숙여야 돼. 그래야지 우리 경술생 칠십 년생은 있잖아, 올해가 인생 역전이 되는 해다. 백 세 시대에 평생을 가는 인생 역전을 만드는 그런 해 운년을 만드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 내 인생 내가 만드는 인생 역전이야. 응?
음,
터닝 포인트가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만드는 그런 역전의 그런 한 해가 만드는 해니 여러분 화이팅들 하시고, 나 스스로가 나를 하고 싶은 말이 여기까지 꽉 차도 이렇게 한번 <laughs> 참아.
음,
그래서 올해는 새로운 인생 계획표를 한번 다시 짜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화이팅 한번 해보십시다.
어,
진심이에요. <laughs> 진심으로 화이팅.
음,
어, 진짜 우리 개띠들이 말, 그 개띠 그 성격 있잖아. 왕왕왕 하는 거 그거 워워워 하고 주, 줄여, 줄여야 돼.
예, 예.
음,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좀 마무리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